안녕하세요, 김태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보형물로 코성형을 하신 분이 모양적으로 너무 인위적이거나 보형물 자체가 너무 불편감을 느껴서 제거를 희망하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분에 대한 내용을 좀 얘기하려고 해요. 보형물을 제거하게 되면 일단은 보형물이랑 코끝에 있는 지지구조를 다 제거할 거냐, 아니면 보형물만 제거하고 코끝의 지지구조를 남길 거냐, 아니면 보형물과 코끝의 지지구조를 제거하고 전체적인 모양을 무보형물로 만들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하게 돼요. 염증이 없다는 조건 하에서 보형물과 코끝의 지지구조나 이런 걸 제거했었을 때 모양이 상당히 어그러지진 않는 것 같아요. 뭐 구축이 온다거나 코끝이 들리거나 그런 거는 사실 저는 경험하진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모양적인 예측이 좀 어렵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다면 보형물은 제거하더라도 코끝의 지지구조를 새롭게 좀 만들고 라인을 좀 연결시켜서 좀 예측도 있는 모양을 얘기하는 편이죠. 어, 환자분에 따라서는 코끝의 지지구조가 딱딱한 게 싫어서 결국에는 다 빼는 분도 있지만 제 얘기를 듣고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만족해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한 수술적인 방법을 설명하고 환자분 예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그림을 보고 설명할게요. 제 환자 중에 미간 쪽이 너무 높고 코끝이 약간 처져 보여서 전체적인 코의 길이가 길어 보이는 환자가 있어서 그런 분을 그림으로 예를 해서 그려볼게요. 좀 이런 느낌이었죠. 눈이 이 정도에 있다고 하고 눈썹이 있었을 때 약간 전체적으로 높이감이 좀 높게 형성돼 있고 코도 밑을 향하면서 약간 긴 느낌이 있었어요. 이런 환자의 경우 구조를 그려서 보자면 코뼈가 이렇게 있을 거고 콧등 연골이 이렇게 있을 거고 코끝 연골이 아래쪽으로 보듯이 있을 거고, 그리고 위쪽으로 실리콘이 미간부부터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리고 코끝에 연골이 뭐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아래쪽에 있는 지지구조는 수술자마다 방법이 다양하고 실리콘의 끝부분도 어떻게 처리할지는 수술자의 방법에 따라 다 차이는 있지만 결국에는 이런 구조를 갖게 되는 거예요. 저는 환자분한테 일단은 실리콘을 제거하고 코뼈의 끝과 콧등 연골이 만나는 이쪽 부분까지는 그냥 이 부분을 유지한다 라고 얘기해요. 실리콘을 싸고 있는 캡슐이라는 막은 있어요. 근데 이 막은 제가 일반적으로 좀 남기려고 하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높이감을 좀 더 더 줄 수는 있으니까. 그래서 완전히 훅 꺼지는 것보다는 제거하지 않고 보존해서 높이감을 조금이라도 주려고 하는 편이고, 그리고 실리콘을 제거한 다음에 무보형물 코성형 방법처럼 이쪽에다가 bridge graft를 이렇게 연결을 시키고 코 끝에 비중격 연골을 사용해서 코끝 지지구조를 만들어요. 물론 비중격 연골을 사용할 수 없는 분의 경우에는 귀연골이나 늑연골, 뭐 기증늑연골이던 자가늑연골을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코끝의 각도를 좀 더 위쪽으로 보내주는 작업을 하고 여기에다가 연골을 올려서 코끝 높이를 좀 더 살려주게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미간 쪽에서 실리콘이 제거된 만큼 높이가 내려갈 거고, 그 대신 코끝은 좀 더 더 이렇게 위쪽을 보게 하면서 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우리가 결국에는 코뼈의 이 부분은 높이가 결정이 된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갑자기 코끝이 이렇게 올라오는 식으로 만들게 되면 피노키오처럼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까지는 만들진 않아요. 그냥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죠. 그래서 수술적인 방법은 이런 식으로 어, 하게 돼요. 제가 그렇게 하신 분의 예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분은 보시게 되면 미간 쪽 높이가 높고 코끝이 길게 아까처럼 이렇게 긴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정면에서 보게 되면 코가 길어 보이죠. 비주가 약간 처져 보이고 보형물도 약간 사진상으로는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사측면 사진에서 보게 되면 옆쪽으로 선이 이렇게 가 있어서 보형물 티가 나서 환자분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신경을 쓰여 했고, 역시 코끝이 많이 처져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길어 보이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재수술을 할까 고민하다가 어, 보형물 자체에 대한 고민을 오랫동안 하시다가 그냥 보형물을 빼는 쪽으로 불편감도 있고 심리적으로도 불안하고 하니까 그냥 제거하기를 원하셨는데, 코끝이 워낙 긴 게 처져 있다 보니까 그냥 보형물이랑 코끝의 지지구조를 다 제거해버리면 코끝이 처져 있는 느낌이 해결되지 않을 거다라고 제가 얘기했고, 그렇다면 코끝은 좀 길이를 약간 짧게 하듯이 하고 그런 부분을 무보형물 코성형으로 해보면 어떻겠느냐라고 얘기를 해서 그렇게 동의해서 수술을 했던 분이에요. 수술 후 결과를 보면 이게 수술 전이고 수술 후 미간부가 떨어지고 코끝이 처져 있는 느낌을 저희가 아까 얘기한 무보형물 코성형을 사용해서 했죠. 딱 보면 밸런스도 맞고 상당히 좋아요. 측면으로 봤었을 때 만족도는 환자분은 매우 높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실리콘을 제거하게 되면 피부가 바닥에 있는 골격 구조에 착 붙어가지고 입체감을 쫙 내주지 않아요. 그 공간이 어떤 섬유 조직이 좀 더 더 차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좀 뭉툭한 느낌이 유발되죠. 그래서 보형물을 제거하고 다시 보형물을 넣지 않으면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입체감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드려요. 이분도 정면에서 봤었을 때는 입체감이 있었어요. 물론 길긴 하지만 지금 수술하고 나서 한 달째고 역시 이 부분에 대한 입체감이 미간부에 나 콧등의 중간부의 입체감이 떨어져 있는 게 보이죠. 물론 이분은 이 사진은 수술 후 한 달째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좀 더 경과를 봐야 되고 육 개월, 일 년 정도 지나게 되면 좀 더 입체감은 조금 더 살아날 수 있어요. 하지만 환자분에게 그렇게 얘기는 하지만 뭐 수술 전만큼의 입체감은 살긴 어렵겠죠 라고 얘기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하측면의 사진이고 옆에서 봤었을 때 라인감이 이렇게 있고 길어 보였는데 전체적으로 짧아졌죠. 역시 입체감이 떨어지는 게 보이긴 해요. 그래서 보형물을 제거해서 긴 느낌에 대한 것, 그리고 어, 보형물에 의해서 인위적인 느낌, 그리고 보형물에 있다는 것 자체에 대한 심리적인 불편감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보형물을 제거하는 수술을 하고 무보형물로 재수술을 한 환자의 예를 보여드렸어요. 어, 결국에는 이런 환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하지만 존재하고 그럴 때는 이런 방법에 대한 대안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해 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어, 영상 시청하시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태현 원장이었습니다.